안녕하세요, 도공입니다. 오늘은 이 미니 물레로 도자기 액세서리를 만들 거거든요. 어떻게 만들 것인지 같이 따라와봐요. 이렇게 온오프 스위치를 물레 차는 방향으로 돌려주고 속도를 지금 한 중간 정도로 맞췄어요. 우와, <laughs> 너무 귀여운데? <laughs> 보이나요? 완전 귀여워요. <laughs> 오늘 약간 소꿉장난 하는 느낌? 도자기를 하나 만들 거예요. 자, 구멍을 뚫고 이젠 네, 따라오네요. 됐다. 짜잔. <laughs> 너무, 너무 귀여운데? 너무 귀엽죠? 짜잔! 여기에 담아줄까? 오늘의 결과물? 어. 근데 재밌네. 처음 해보니까 재밌긴 하네. 이제 큰 항아리를 하나 만들고 그만둬야겠습니다.
뭐 나와요?
큰 항아리!
<laughs> 그걸로?
네. 엄청 큰, 한, 큰 항아리. 겁나 큰 항아리. 이거를 하나를 다 써서 그러면은. 근데 이거 열로 액세서리 만들기도 뭐해. 그냥 큰 거 물레로 작게 만드는 게 낫지. 얘는 별로다. 결론은 별로다. 애기들 장난감이다. 오늘의 미니물레는 재밌기는 하지만 실용성이 없다 라는 결론이었습니다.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구독, 좋아요.